안녕하세요. 예보관 최정입니다. 현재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흐린 가운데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 지역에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권에 위치하면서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오르는 것이 많았습니다. 그럼 대기 중상층에서의 기압계를 살펴볼까요? 현재 중국 중부에 다소 강한 단파골이 점차 동진하면서 북서쪽에 차고 건조한 공기가 유입되고 있고, 남쪽으로는 키가 큰 북태평양 고기압이 위치하면서 남서쪽으로부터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어 대기하층에서의 대기 불안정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남쪽 해상에서는 제십이 호 태풍 할롤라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점차 북상하면서 내일 낮부터 제주도를 시작으로 밤에는 남부지방까지 태풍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이에 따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형성된 강한 습수역이 지속되겠고, 대기 하층으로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이십 킬로노트 이상의 하층 제트를 따라 수렴력이 형성되면서 장마전선이 활성화되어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 중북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비가 오다가 내일 아침에 그치겠고, 그 밖에 중부지방은 구름이 많겠습니다. 또한 북상하는 태풍 할롤라의 영향으로 제주도와 남부지방, 강원 남부지역은 비가 오다가 모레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고, 태풍의 진로와 가까운 제주도 그리고 경상, 남도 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해안가에는 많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으니 시설물 관리와 비 피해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남해상과 동해상을 중심으로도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